저는 세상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거예요. 돈하고 운입니다. 그래서 제목도 돈보다 운을 벌어라. 여기서 돈보다 운을 벌어라고 얘기를 해놓은 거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운이 되는 씨앗을 많이 뿌리나라고 얘기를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읽어보면은 내가 뭘 안 했는지, 내가 뭘 놓쳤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해놔놨고, 내가 먼저 운을 만드는 거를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내 자식까지도 내 운을 상속할 수 있다는 그 말이 나오거든요. 상속할 수 있다는 그 말. 그 말에 대해서 저는 진짜 훅 와닿았어요. 근데 이게 보면은 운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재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은 뭐냐 하면은 뭐 나이 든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 되면서 귀여움 떨면서 아유 뭐 그것도 잘생기고 똑똑한 사람들 칭찬 들어가면서 밥 얻어먹어가면서 지는 생전 한 끼 안 사면서 얻어먹고 이런 사람은 진짜 재수 없는 놈이라고 붙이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절대로 가까이 하지 마라. 아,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재수 없는 사람이 되면은 안 되겠구나. 어떻게 하면은 내가 남한테 운을 나누어 줄 수 있고, 운이 나는 게 이런 거니까 니도 좋고 나도 좋고 서로 좋아야 되잖아요.
나누어주는.
내만 좋을 수는 없잖아요. 한때 어렸을 때는 부동산 이거 해가 돈 많이 벌어갖고 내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누구한테 도움을 주거나 그런 게 다 내가 운을 쌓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운이라는 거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돈도 투자해야 되고, 내 운은 어떤 건가를 세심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답니다.
그러면 이거는 약간 사주 많이 보러 가는 사람, 그 다음에 약간 타로 많이 보러 가는 사람들이 아 그래도 내 뭔가 그렇다 싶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꼭 그런 사람이 아니라도 이게 뭐 그냥 뭐 그런 거 보면 뭐 하노 뭐 근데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꼭 읽어야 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할.
예, 그리고 아, 그건 미신 아니냐? 저도 미신 믿지 않습니다. 근데 운도 내가 만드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그럽니다. 짜다리 뭐 좋은 집안이나 백도 없기 때문에 항상 넘보다 조금 더 일찍이 또 넘보다 더 정직하게 뭐 정면 돌파, 내 가장 큰 뒷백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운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40, 50대, 60대 언니 아들이 좋아하는, 아줌마들이 좋아하는, 아니 아저씨들도 좋아하겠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대로만 하면은 운이 되는 사람이 되겠더라고요. 이게 지금 내 나이가 55세, 얘는 또 젊어서 더 많은 기회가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밥 사거나 이런 걸 워낙 좋아하니까 하는 건데, 안 했던 사람은 이거를 한번 지금부터라도 실천해가지고 한번 해가지고 운을 모아놓고 난 뒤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로또도 사라고 해놨어요.
로또 사는 자체도 내가 운을 들어오게끔 열어놓는 기회래요. 어떤 사람은 뭐 수학적으로 뭐 그 5,000원, 뭐 한 달에 2만 원, 그거 아끼가 아 우유나 하나 사주지 뭐 이런 식으로 풀 수 있는 운이 아니라는 거예요.
괜찮네요. 음,
인생사도 그렇잖아요. 어째 1 플러스 1 딱 맞춰가 사라집디꺼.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사라집디꺼. 안 사라지잖아요. 근데 이걸 조금 이해를 하면 우리가 알아서 활용하면은 내한테 꼭 유리하다면은 그리고 남한테도 좋다면은 한번 읽어볼 만하잖아요.
음,
재밌어요. 돈을 벌고 싶다면 그 좋아하는 돈들 <laughs> 벌고 싶다면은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또 각자 책을 읽고 더 재밌는 이야기들을 이제 들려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시면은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